신경과와 신경외과를 구별해, 구별하지 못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신경과랑 정신과를 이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안녕하십니까. 칠곡가톨릭병원 신경과 과장 배창범입니다. 오늘은 저희 신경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제 지인 중에서 요즘 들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즘 우울증 환자가 많으니까 너네 과 대박 나겠다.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 우울증은 정신과에서 보는 거지 신경과에서 보는 거 아니, 아닙니다. 그러면 오늘 저희가 신경과가 어떤 일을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신경과가 어떤 질환을 그 치료하는지 한번 알아봐야 되겠죠. 신경과는 흔히 두통, 어지럼증, 뇌경색, 그 다음 뇌경련, 말초신경병증 이런 것들을 치료하는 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이 신경과와 신경외과를 구별해, 구별하지 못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쉽게 생각하면 내과와 외과와의 차이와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내과에서 보통 배가 아프면 내과에서 진단을 하고, 이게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 경우는 이제 외과로 넘기고요. 어, 약물로서 치료한 경우는 이제 내과에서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신경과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두통이라든지 어지럼증이라든지 이런 원인들이 약으로서 치료할 수 있는 경우는 저희 신경과에서 치료, 치, 치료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수술적 치료가 필요하면 신경외과에서 치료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번씩 이제 밖에 보시면 신경내과라고 개업하시는 선생님들이 있는데요. 어, 저희가 정식 명칭은 신경과라고 이렇게 정해놓고 있, 있는 상태입니다. 신경은 크게 중추신경과 말초신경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중추신경계는 뇌, 그 다음 척수고요. 말초신경계는 그쪽에서 나가는 이런 작은 신경들을 말하는 겁니다. 먼저 중추신경계는 우리 뇌와 관련 있는 두통, 그 다음에 중추성 어지럼증, 치매, 파킨슨병 이런 것들을 볼 수 있고요. 말초신경병증은 보통 이제 말초신경과 관련 있는 부위를, 그 다음 또 근육 경련 이런 것도 저희 신경과에서 봅니다. 하나씩 먼저 살펴보면 아무래도 가장 많이 오시는 질환은 두통입니다. 어, 현대인들이 두통 없는 사람은 생각해 볼 수 없죠. 그냥 두통은 되게 상당히 이제 유병률도 많은 병이고요. 실제로도 많은 환자들을 호-, 많은 환자들이 증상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그냥 두통은 있으면 두통약을 드시고 이제 병, 자가 치료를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 이제 이 차 병원, 이 차 종합병원 이상의 병원에 오시는 경우는 두통약을 복용해도 호전이 없는 경우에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전 영상을 한번 보시면, 예, 저희가 두통이 어떤 경우가 있을 때 이제 병원에 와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한 영상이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시도록 하-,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어지럼증이 있는데요. 어지럼증은 흔히 중추성 어지럼증과 말초성 어지럼증을 나눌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중추성 어지럼증 같은 경우는 이제 뇌경색과 관련이 있는 경우가 많아서요. 저희 신경과에서 보고 있고, 어, 어지럼증이 있는데 자꾸 술 취한 것처럼 비틀비틀거린다든지 그런 증상이 있으시면 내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이제 치매, 파킨슨병, 그 다음에 이제 뇌전증이 있는데요. 뇌전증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다른 과에서 보기 어렵습니다. 흔히 예전부터는 간질이라고 알려진 그런 병이었는데요. 어, 우리가 흔히 생각하면 온몸에 힘이 쭉 들어가면서 몸을 막 버글버글 떨고 막 입에 거품 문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런 경련도 많지만 실제로는 좀 사람이 이상해진다든지 갑자기 멍해진다든지 그런 것들도 이제 뇌파 검사를 한 경우에는 이제 뇌전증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좀 사람이 이상해졌다든지 아니면 이제 의식을 잃었다든지 그럴 때는 신경과에 오셔서 이제 보통 뇌파 검사를 해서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보행장애, 그러니까 손떨림 이런 거는 파킨슨병을 보통 생각을 해서 저희 신경과에서 이제 치-, 검사를 하고 치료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 손발 저림, 그다음 손목 터널 증후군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어, 말초신경 검사를 통해서 진단을 하고 치료를 하게 됩니다. 또 다른 흔히 하시는 오해가 신경과랑 정신과를 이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신경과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형이학적인 두통, 어지럼증, 뇌경색, 치매, 뭐 파킨슨병 이런 것들을 보는 거고요. 정신과는 형이상학적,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우울증, 불안증, 강박증, 그 다음 또 신-, 정신분열병 이런 것들을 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저희가 이제 흔히 신경을 쓰다라고 신경을 써서 가슴이 불안해요, 뭐 가슴이 더 벌렁벌렁거려요, 잠이 안 와요 이런 그 신경을 쓰다라는 것은 neurosis라는 신경증이라는 그런 영어로 표현할 수가 있고요. 저희 신경과는 nerve, 그러니까 신경으로 표현하는 nerve에서 나온 central nerve system 아니면 peripheral nerve system 이런 것들을 이제 뭉뚱그려서 이제 신경과에서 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아무래도 이런 오해들은 저희 신경과의 역사가 짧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에 이제 내과 일부, 신경외과 일부, 그 다음 정신과 일부를 이제 모아서 만들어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신경과에 대한 홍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부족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제 요즘 이제 환자분들이 점점 검색을 많이 하시다 보면서 신경과가 어떤 것들을 하는지 점차 알아나, 알아나고 나가고 계시고 있고요. 저희도 이제 신경과 학회나 이제 저희들도 신경과에 대한 홍보를 많이 하-, 하게 되, 되게 되는데 이것도 홍보의 일환으로서 또 흔히 받는 질문이 치매의 경우 정신과를 가야 되는지 신경과에 대-, 가야 되는지 문의하시는 것들입니다. 아무래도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신경과의 뿌리가 깊지 않다 보니까 예전에는 치매를 정신과에서 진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알츠하이머 치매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치매 검사를 정신과에서 많이 했는데요. 요즘 들어서는 좀 약간 신경과에서 하는 추세가 이제 넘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유는 아무래도 시-, 치매 검사뿐만 아니라 머리 사진을 찍는다는 강력한 툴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 신경과 가장 대표하는 검사가 머리 엠알아이죠. 그 엠알아이 촬영함으로 인해서 신경과 치매의 원인이 알츠하이머 치매인지, 혈관성 치매인지, 파킨슨 치매인지, 뭐 루이소체 치매인지, 아니면 뭐 갑상선 기능의 문제 때문에 생긴 이차적인 치매인지 이런 것들을 알아볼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신경과 선생님에서 이제 치매를 진단하는 게 좀 더 제 생각에는 좀 더 정확하게 진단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치매를 진단하는데 어디를 가야 되냐 물어보면 당연히 저희 신경과로 오라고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앞에서 언급했듯이 신경과는 내과적 질환, 내과의 개념이기 때문에 약물로서 치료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약물 중에서도 계속 먹어야 되는 약물이 있고 먹다가 중단해야 되는 약물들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어, 처음에 이제 뇌경색 같은 경우는 이제 뇌경색이 안 오도록 예방해 줘야 되기 때문에 뇌경색 약을 이제 평생 복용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함-, 하시면 됩니다. 또한 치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치매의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는 도네페질이나 리바스티그민, 메만틴 등의 약제를 사용하게 되고요. 이런 약제들은 복용하다가 약을 중단한 경우 약을 안 먹었을 때와 똑같은 그 악화 속도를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약들은 평생 꾸준하게 복용을 하셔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요. 보통은 노년성 질환이기 때문에 추후에는 약제 용량이 점점 증가되는 그런 패턴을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제일 많이 온다 그랬던 두통과 어지럼증 같은 경우는 일시적인 증상이 많기 때문에 이제 보통 두통약을 이제 일시적으로 복용한다든지 어지럼증 약을 일시적으로 복용한다든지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어지럼증 중에서도 중추성 어지럼증 같은 경우는 머리의 구조적인 문제 또는 머리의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생기는 그런 어지럼증이 어지럼증이 발생하는 거고요. 그런 경우는 약제를 지속적으로 복용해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말초신경장애, 손발이 저리다 이렇게 호소하셔서 오시는 분들을 저희가 이제 말초신경 검사를 이후에 약제를 쓰게 되는데요. 이런 분들은 종종 물어보세요. 이 약을 계속 먹어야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이미 신경이 손상을 받았기 때문에 약제를 복용하시면 덜 저리고 덜 시리고 덜 아프게 되는데요. 약제의 효과가 떨어지면 다시 이제 똑같은 증상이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보통 저희가 이제 증상이 많이 심하시면 계속 꾸준하게 드시다가 이제 좀 덜해지시는 경우는 약을 좀 간격을 넓히시거나 아니면 한동안 중단하시기를 보통 권유드리고요. 모든 약이라는 거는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꼭 필요한 약이 아니라면 중단하시는 걸 보통 권유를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수면장애도 한 번씩 오시게 되는데요. 우리가 흔히 이제 수면제는 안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기 마련입니다. 오늘 또 똑같은 외래에 오셔갖고 수면제를 자기가 복용하셨는데 어떤 병원에 가니까 수면제 해롭다고 끊으라고 얘기를 들으셨는데 수면제 끊고 한숨도 못 잤다고 저한테 오셨습니다. 수면제 같은 경우는 약간 딜레마가 있습니다. 수면제 자체의 그런 안 좋은 점도 있지만 수면을 못 이룸으로 인해서 그 몸에 오는 그런 여러 가지 밸런스의 붕괴 이런 것들이 더 안 좋게 되는데요. 심지어 이제 수면을 못하는 경우는 치매가 빨리 온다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기도 하죠. 그래서 보통 수면제 같은 경우는 수면의 패턴을 만들어준 용도로 사용하는 걸 적극적으로 권유드립니다.
수면제를 보통 이제 처음에 사용하라고 하고요. 정확한 시간에, 동일한 시간에 입면을 취하고 이제 다시 이제 깨는, 예, 이런 패턴을 만들어 준 후에 수면제를 서서히 줄여나가기 시작하는데요. 수면제는 단번에 끊으면 이제 리바운드 때문에 많이 이제 잠을 아예 못 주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몇 개월에 걸쳐서 서서히 줄여나가는 걸 보통 권유드리고요. 요즘엔 약이 좋아서 멜라토닌이라는 그런 성분이 머리에서 나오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의존성이 없는 수면제도 있기 때문에 그런 수면제를 사용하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쪽에 오시면 수면제도 이렇게 가급적이면 이제 많이 안 쓰고 최대한 줄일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상 신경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많이 생소하셨던 신경과에 대해서 이 영상을 보시고 많은, 많은 지식을 쌓으셨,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두통, 어지럼증, 치매, 뇌경색, 그 다음 말초신경병증, 그 다음 불면증까지 이제 이런 증상들이 있어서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칠곡가톨릭병원 신경과에 방문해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얘기를 들어드리고 자세한 이제 설명과 함께 진단, 치료를 확실하게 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영상 좋으셨다면 저희 칠곡가톨릭병원 유튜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십시오. <laughs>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올라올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